함께 묵상할 주제는 신중하게 선택하라. 할렐루야. 오늘도 Daily 비지엠과 함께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아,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매일 말씀으로 성장하고 매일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이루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주제는 신중하게 선택하라. 오늘의 말씀은 잠언 삼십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밭을 살 때에는 잘 살펴본 다음에 사들이고 또 자기가 직접 번 돈으로 포도원도 사서 가꾼다. 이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말씀입니다. 아, 특별히 좀 성격이 급하고요. 어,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이것저것 다 해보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어쩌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학교를 다닐 때 이 남들이 하는 것을 보면서 어, 나도 저거 해보고 싶다. 아, 나도 저거 갖고 싶다. 아마 그랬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남들이 하는 것을 우리가 다 하려고 하다 보면 우리는 어, 금세 너무 많은 것을 하고 있는 자신을 보게 될 것이고, 결국 많은 것을 한다는 것은 내가 아무것도 잘 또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어, 보여줍니다. 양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어, 질이죠. 어, 잠언에 등장하는 이 여인은요, 매우 지혜롭고 또 유능한 어, 사업가였습니다. 이 여인은 어떤 밭을 사기 전에 잘 살펴봅니다. 즉, 새로운 것에 뛰어들기 전에 자신이 현재 하고 있는 일들을 잘 돌아보고 점검한다는 것이죠. 다른 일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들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본다는 것입니다. 즉, 어떤 선택을 내리는 데 있어서 어떤 감정이나 또 욕구, 또 상황이 앞서지 않도록 주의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이 여인처럼 충분히 생각하고 또 기도하고 점검하고 난 뒤에 하면 우리의 삶은 여러 방면으로 훨씬 더 생산적이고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뭔가를, 어, 사고 싶어도 또 집에 가서 가만 생각해 보면 아, 그걸 꼭 살 필요가 없겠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될 수 있습니다.
아, 그 순간에는 너무나 필요하고 또 그 순간에도 너무나 좋아 보이는 것이 다 필요하고 다 좋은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중요해 보이는 것이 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때로는 좋은 것이 최선을 가로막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최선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점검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정해진 시간이 있고 정해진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우리가 최대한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늘 힘써야 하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지금 하고 있는 것에 방해가 되는 것을 시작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맡겨놓으신 일들이 있다면 먼저 그 일을 잘 마무리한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하게 되면 결국 한 가지도 제대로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 의지하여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어떤 선택과 결정을 내리기 전에 먼저 주님의 뜻을 구하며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의 적용은 간단합니다. 신중하게 선택하라.